볼게요. 657번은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 자연수 n에 대해서 루트 5-2를 어떻게 변형을 할 거냐? 4 더하기 a1분의 1, 그 다음에 4 더하기 다시 4 더하기 a2분의 1분의 1, 그 다음은 4 더하기, 이것도 네 번째 거네? 그냥 해. 썼어. 이거 누가 준비했어? 4 더하기 4 더하기 a3분의 1. 자, 보자. 지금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때 A7하고 A8의 값은 물어봤잖아. 창범아 일어나. A7 더하기 A8의 값을 물어봤으니까 너는 A7도 구해야 되고 A8도 구해야 되잖아. 그치? 내가 얘기했어 얘들아. 지금 이 모양도 보기에 너무 짜증이 나는데 얘가 A7, A8을 구하래. 그럼 너네가 어떻게 푸는지 모르겠으면 A7까지 진짜로 구해봐야 돼. 근데 이 문제가 원하는 건 구하다가 보면 규칙이 있겠지? 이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 자, 그럼 일단 나는 루트 5-2에서 시작을 해야 돼. 맞죠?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하면 우리가 원래 사용하던 방법은 분모에 유리하라고 분모에 루트가 있을 때 분모 분자에 누굴 곱해주지 않았어? 근데 지금 얘는 분모가 아니긴 하지만 이거를 억지로 분수 모양으로 바꿔주고 싶어서 얘의 분모와 분자에 루트 5 더하기 2를 곱할게. 봐봐. 그러면 여기에 원래 루트 5 마이너스 2가 있었는데 루트 5 더하기 2를 분모 분자에 곱하면 루트 5 더하기 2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 분모는 루트 5 더하기 2고요. 그 다음에 얘는 5 마이너스 4니까 1 되는 거 아니야 얘들아? 맞아? 근데 아직 우리가 원하는 모양하고 완전히 똑같지는 않아. 그래서 내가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요거를 이렇게 써볼게. 4 더하기로 표현을 해야 되지. 그래야 여기 괄호 안에 들어간 게 A1일 거 아니야? 창범아 눈은 떠야지. 그러면은 4 더하기로 쓸 거면 여기를 어떻게 쓰면 돼? 루트 5 마이너스 2라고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이해했어? 그럼 생각해봐. 루트 5 마이너스 2가 지금 뭐라는 거야? A1이라는 얘기 아니야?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네.
그럼 니네는 또 뭘 해야 되냐? 잘 봐. 저 루트 5 마이너스 2라는 놈이 A1이었는데 이걸 다시 이 형태로 바꿔야 되거든? 맞아요? 노란 것만 따로 뜯어서 봐봐. 노란 것만 따로 뜯어서 보면 A1이 4 더하기 A2분의 1인데 A1이 뭐였냐면 루트 5 마이너스 2지 않았어요? 방금 윗칸에서 우리가 얘랑 똑같다고 써놓은 거 아니야?
네.
그럼 이것도 풀어보면 똑같이 4 더하기 루트 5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나오겠네. 얘가 A1이고 얘가 뭐가 되는 거야? A2가 되는 거 아니야?
네.
뭔 말이야?
똑같은
다 똑같다는 얘기 아니야, AN들이? 그럼 A7도 A8도 다 동그라미 친 거랑 똑같겠네? 그럼 결과적으로 2배의 루트 5 마이너스 2 얘가 답이 되겠네요. 몇 번만 계산해보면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660번 볼게요. 상범아, 눈 떠라. 660번. 루트 x 더하기 2가 2야. 근데 지금 문제에서 물어본 게 좀 과도하게 느껴서 루트 x 마이너스 1이고 여기는 루트 x 마이너스 1, 루트 x 마이너스 1. 얘를 숫자가 없는 상태로 정리를 하려고 하니까 유리화를, 아니, 이거를 갖다 유리화를 하려면 루트 x 더하기 1을 분모분자에 곱하던지 아니면 이만큼을 간단히 하기 위해 루트 x 빼기 1을 분모분자에 곱하던지 한다고 해도 어쨌든 복잡해. 복잡해, 해보면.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이게서 x가 얼마인지 구해서 대입을 진짜 할 거야. 양변 어떻게 할 거야?
제곱해.
제곱하면 어떻게 돼?
x 플러스 2는 4.
되는 거 맞아?
네.
x는 얼마야?
2.
이렇게 되는 거 맞아?
네.
야! 일어나! 야, 적어도 들으려는 성의는 보여야지. 그냥 자고 있으면 어떡하냐?
네.
그럼 x는 2니까 x자리에 2 대입해서 푸는 거야. 그러면은 루트 2고 1이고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 마이너스 1분의 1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요거 유리화하면 어떻게 돼? 루트 2 더하기 1을 분모분자에 곱하는 거지.
네.
그렇게 생각을 해도 되고 유리화해서 하나씩 벗겨도 되고 아니면은 우리 번분수 바꿨던 거 어떻게 했었냐면 요거를 기준으로 분모를 간단하게 하기 위해 루트 2 빼기 1을 분모 분자에 곱했었어. 이해돼? 니네가 하고 싶은 방법대로 하면 돼. 근데 번분수에서 배웠던 거 써먹어보자. 여기에다가 뭐 곱해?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 마이너스 1 곱하고 여기에도 루트 2 마이너스 1을 곱해.
루트 2 마이너스
그럼 어떻게 돼?
2 마이너스 루트 2 마이너스 2
여기가 곱하면 2 빼기 루트 2 되는 거 맞아? 빼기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분자는 루트 2 마이너스 1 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마이너스 1. 네.
요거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1 마이너스 루트 2
1 마이너스 루트 2지. 분모는 1 마이너스 루트 2고 얘는 루트 2 마이너스 1이야. 약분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1 되는 거 아니야?
마이너스 1. 네.
그럼 얘 약분하면 마이너스 1 되니까 결과적으로 루트 2 플러스 1분의 1 되는 거지.
플러스 1분의 네.
마지막으로 유리화하면 루트 2 마이너스 1 되는 거지.
루트 2 마이너스 1.
그러니까 숫자로 바꿔주고 나서 시작을 하기만 하면 니네 정리를 충분히 할 수 있던 문제였다고 생각하고요. 666번 볼게요.
이 유형 7번 별표 하나 할게. 제가 설명을 한 친구들도 있지만 다시 들어도 돼. 복습한다 생각하고. 유형 7번에 보면 664번이나 665번 같은 문제들은 잘 봐. x는 3 플러스 2 루트 3 이런 형태로 주었죠.
네.
이런 문제가 등장하면 어떻게 푸는 게 좋으냐? 3을 좌변으로 넘긴 다음에 양변 제곱해서 그거를 문제에서 내가 알고 싶은 거에다가 써넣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664나 665 같이 좀 쉬운 문제들은 얘를 좌변으로 넘겨서 제곱을 하면 내가 원하는 모양이 나와. 쉬운 문제들은. 예를 들어 얘는 봐. x-3 제곱을 하고 얘를 4, 3, 12 하면 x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9가 12니까 x제곱 마이너스 6x가 얼마야? 3 되는 거 맞아?
네.
그럼 여기에다 x세제곱 마이너스 6x 제곱이라는 건 여기 양쪽에 x 곱한 거니까 3x 빼기 2x 빼기 3이라서 x 빼기 3이 돼.
네.
되게 쉬워지거든? 그러니까 원하는 모양이 바로 나와. 얘 665번도 마찬가지야. 마이너스 1을 좌변으로 넘긴 다음에 마이너스 1을 좌변으로 넘긴 다음에 양변을 제곱하면 어떻게 돼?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은 7 나오니까 여기 오른쪽에 x제곱 플러스 2x 보이죠?
제곱 플러스 2 플러스 1. 네.
그 다음에 왼쪽 괄호 두 개도 정리해주면 x제곱 플러스 2x가 등장하지 않아요?
네.
얘네들은 쉬운 문제. 그러니까 얘를 좌변으로 넘겨서 양변을 제곱하면 무슨 이득이 있냐? 내가 원하는 모양이 바로 나오기도 하고 루트도 사라지는 두 가지의 장점이 있다. 그런데 문제는 666번 같은 경우에 문제에 등장한 x는 루트 5 마이너스 2, 얘도 그런 걸 기대하면서 얘를 좌변으로 넘겨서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4는 뭐 이렇게 만들어놨어. 근데 문제에서 구하고 싶은 모양 봐봐. 뭐였어? x4제곱 플러스 3x제곱 세제곱 마이너스 8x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4 이거 아니에요?
제곱 플러스 2. 네. 네.
분모는 얼마가 되는 거야? 얘가 0이니까.
0.
혹은 x제곱 플러스 4x가 1이니까 분모는 3 되는 거 맞아요?
네.
분모는 쉬운데 분자를 해결을 못해. 왜냐하면 얘네처럼 딱 내가 원하는 모양이 튀어나오지 않거든. 이럴 때는 어떻게 사용하느냐? 우리가 수원에서 배웠던 그 나머지 정리 기억나? 그러니까 나머지 정리까지는 너네한테 강요하지 원하지 않을게. 나머지 정리 모른다고 하더라도 얘를 이 식으로 나눌 수 있지.
네.
무슨 말이야? 이거 필요 없으니까 지울게.
네.
지워. 무슨 말이냐? 봐. X의 4제곱 플러스 3x 세제곱 마이너스 8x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4. 이놈을 얘로 나눌 수 있잖아. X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4x 마이너스 이것도 나눌 수 있죠.
네.
불러볼래?
X제곱.
X제곱. 그러면 x의 4제곱 더하기 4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이거 알아? 뭔 말인지? 위에 식에서 밑에 식 어떻게 해줘야 돼?
빼줘요.
빼줘야 돼. 요거 빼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x 세제곱 마이너스 7x제곱 마이너스 9x로 나오지. 그러면은 마이너스 1 곱해야 되지? 아, 마이너스 x 곱해야 되죠?
네.
어떻게 돼? 마이너스 x 세제곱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x. 그럼 위에 식에서 밑에 식 빼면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10x 얘 그대로 나와서 플러스 4 되는 거 맞아?
네.
얼마 곱해야 돼? 마이너스 3 곱해야 되죠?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12x 더하기 3. 위에 식에서 밑에 식 빼면 어떻게 돼요? 2x 플러스 1 이렇게 남는 거 맞아요?
네.
이렇게 한 이유가 뭐냐 하면은 결과적으로 내가 원한 식 있죠? 내가 원한 식이 너무 길어서 안 쓸래. 얘를 지금 뭘로 나눠봤더니
x제곱 플러스 4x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1로 나눠봤더니 몫이 뭐였어?
x제곱 마이너스 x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이었고 나머지가 얼마였어?
2x 플러스
2x 플러스 1 이렇게 된 거 맞아요? 그럼 니네 생각해봐. 우리가 아까 찾아놨던 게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1이 얼마라고 찾아놨어? 0이 되는 놈이지. 그래서 이걸로 나눈 거거든요. 왜냐하면 이거 값은 얼마가 되니까? 0이 되는 거니까. x가 얼마인지 몰라도 얘는 실제로 계산하면 0이 되는 놈이니까 이만큼 다 사라지는 거 아니야?
네.
그래서 누구만 남아? 2x 플러스 1만 남는 거야. 이제 x 자리에는 저거 대입하면 해결되겠죠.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하면은 그 유형 7번 형태가 나오면 이 정수 형태를 좌변으로 넘겨서 양변 제곱한 다음에 루트를 없어지게끔 만들어주는 게 일단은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이야. 그리고 그 식을 위에 두 문제처럼 바로 대입할 수 있으면 바로 대입해서 해결되고 하고, 안 되면은 666번처럼 지금처럼 나눠가지고 써줘야 돼요.